윤 대통령은 좀 특이한 사주를 가지고 있다.
예,
자, 사주가, 그 사람 사주는 축구공 사주야.
어.
바닥에 떨어지면 튀어.
아,
그러면 축구공 사주가 또 민주당에도 있어요.
아, 누구예요?
두 사람이 라이벌이 돼 있는 거야.
아, 이재명.
그 사람도 바닥에 떨어지면 튀어 올라와.
아, 예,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두 사람의 축구공이 누가 더 높이 뛰느냐?
그, 누가 더 높이 뛰어?
그거 내가 지금 이야기해야 되겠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하나의 발전하는 계기가 되길 바래요. 이게 발전해 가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바라보냐 차이가 있지.
음,
윤 대통령은 9번 만에 고시가 붙었잖아.
예,
그래가지고 이제 법관이 됐죠.
예,
그런데 자기, 그리고 또 지난번 검사로서 대구로 또 좌천이 됐어.
예, 예,
그렇잖아요. 완전히 폐인이 됐단 말이야.
예.
그러다 바로 검찰총장이 돼버려.
그러니까,
아, 그리고 또 금방 또 대통령이 됐어.
어허.
죽음의 문턱에서 바로 올라와 버려 그냥. 그러면 이게 도스토옙스키보다 더한 사람 아니야.
<laughs> 그러네. <laughs> 야, 도스토옙스키보다 더하네.
<laughs>
예.
그거보다 한 수 더 뜨지.
<laughs>
<laughs> 소련 대통령이 돼버린 게 소련. 근데 내가 하는 말은, 근데 지금 또 나락으로 떨어졌잖아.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떨어졌죠. 그래서 이분의 운명이란 것은 내밖에 몰라.
네. 아,
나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아,
자, 사주가, 그 사람 사주는 축구공 사주야.
어, 축구공사주.
바닥에 떨어지면 튀어.
아,
그러면 축구공 사주가 또 민주당에도 있어요.
아, 누구예요?
두 사람이 라이벌이 돼 있는 거야.
아, 이재명.
그 사람도 바닥에 떨어지면 튀어 올라와.
아, 예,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두 사람의 축구공이 누가 더 높이 뛰느냐?
그, 누가 더 높이 뛰어?
그거 내가 지금 이야기해야 되겠어요? 이 세계 역사의 이 흐름은, 정치의 흐름은 다 이게 배우는 과정이야.
어,
우리나라 문화가 세계를 지배하고 있잖아.
네.
그 우리 문화가 정치 문화만 뒤떨어져 있으면 되겠어요? 다른 문화는 정말 우리 케이팝이고 뭐고 뭐 전부 케이푸드가 세계적인데 이 우리 K 정치만 점수가 좀 그러죠?
아,
이게 발전하는 계기입니다.
아, 그래요?
이렇게 모든 역사의 흐름은 누가 떠든다고 해서 그게 되는 게 아니야.
도스토옙스키, 죄와 벌의 그 도스토옙스키가 사형 직전에 중단이 됐는데 죽음의 문턱까지 가서 살아나왔는데 그거보다 한 수 위가 윤 대통령의 사주다. 결국은 대통령이 돌아오실 것이다. 윤 대통령이 그렇게 예상을 하시네요. 보니까. 예.
아니, 그건 뭐 내 생각은 지금 이야기를 할 수가 없고, 맞아, 뭐 천국에 가서 보고 오셨나?
예. 아, 그러니까 알아들었어요, 제가.
내가 더 잘 알지.
<laughs>
<laughs> 도스토옙스키를 갖다가 러시아에서 사형 선고 내렸잖아.
예.
그러니까 그 소련의 그 권력이 그 하나의 한 사람의 문학가를 그걸 갖다가 제거해서 사형을 시키려다가 다시 또 사형하는 그날 당일날 집행을 정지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중형을 때려가 징역으로 보내서
예. 죽음의 절체절명에서 그냥, 예, 돌아와 생환했죠. 예.
이 세계의 정치의 흐름은 다 이게 배우는 과정이야.
네, 허경영 대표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시국이 참 걱정되고 어수선하고 그런데 지금의 탄핵 심판 정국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우리 박사님 보는 거하고 뭐 별 차이가 있겠어요.
아, 그래요?
지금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네. 네.
세계에서 학력이 제일 높아요.
아, 그래요?
학력이 제일 높다고.
학력만 높지 어떻게 된 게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뭐 세계에서 평균 학력이 제일 높으니까 국가 공무원과 국회의원들이, 정치인들이 뭐 어떤 위기가 와도 잘 해결해 낸다고 우리는 믿어야 돼요.
예, 예. 네. 믿어야 돼요.
그걸 갖다가 자꾸 잘 해결이 될 겁니다.
잘 해결이 된다. 그러면 이번에 헌재에서 탄핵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기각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아니지, 탄핵이 되고 안 되고 하는 거는 헌재 판사들이 결정할 일이지.
예, 근데 그거 어떻게 예상하세요?
지금 뭐 그 사람들이 조사하고 있으니까
네.
어떤 결과가 나와도 우리는 그걸 이겨나갈 수가 있으니까 그대로 결과를 기다려야죠. 내가 뭐라 하면 또 골치 아파.
뭐 대답을 안 주시네. 과거에는 저 예상을 잘 하셨는데 이제는 예상을 안 해주시네요.
예상하면 잘 아시잖아요. <laughs>
아, 옛날에는 저 TV조선에 제가 하는 프로에 나와서 예상한 게 맞은 게 많은데 지금은 아예 예상을 안 하려고 그러시네, 아예.
맞지? 근데 내가 뭐 30년 전에 애 낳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내보고 미쳤다고 했잖아요.
아니, 근데 그래도 예상을 해주셔야지. 예상을 전혀.
뭐 박근혜 탄핵되는 거 이런 거는 내 예산을 해줬는데 그거는 대통령 되기 전에 이야기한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막상 대통령이 돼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거는 내가 지금 뭐 예언을 할 수가 없는 거야, 입장이.
예. 아, 예.
우리 이 박사님처럼 뭐 물어볼 필요 없이 다 알고 있지. 그러나 그 말로 할 수가 없죠.
아하, 기각된다고 보시는군요. 그러니까. 예.
아니, 뭐 기각이든 뭐든 간에 말을 할 수가 없어.
<laughs> 아하. 말을 할 수 없다? <laughs> 알아들었습니다, 제가.
왜냐면은 <laughs>
<laughs> 예.
사법부에 대해서 우리가 내가 뭘 할 수가 없잖아. 우리 헌재 사람들이 그걸 그들이 결정하는 문제에 우리는 따라가면 되는 거고.
근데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런 뉘앙스네.
아니, 우리나라는 엘리트가 많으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 정치인들을 믿어야 되지 않겠어요?
예. 예. 엘리트. 근데 믿지 못할 놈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사필유정이라 하늘이 알아서 우리가 알아서 하겠지.
아, 사필. 하늘이 알아서 정리해 주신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가 무력이 지배했잖아.
예. 예.
지금도 뭐 무력이 일부 지배하고 있지.
예.
그 다음에는 물력이 지배하잖아.
네.
그리고 이제 뭐 지력, 땅이 좀 커도 땅 힘으로 또 뭐 중국이나 러시아가 유엔 상임이사국을 하고 있잖아. 그죠?
네.
그러나 지금은 문력 시대야. 우리나라 문화가 세계를 지배하고 있잖아.
네.
그래 안 그래요? 문화의 힘이지. 그죠? 그럼 우리 문화가 정치 문화만 뒤떨어져 있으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다른 문화는 정말 우리 케이팝이고 뭐고 뭐 전부 케이푸드가 세계적인데 이 우리 K 정치만 점수가 좀 그러죠?
아, 그 정도가 아니라 아주, 아주 쓰레기들이에요. 예, K 정치가, 아이고.
아, 그런데 이게 발전하는 계기입니다.
아, 그래요?
이게 발전해 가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바라보냐 차이가 있지.
그러니까 이번에 계엄을 통해서 한 단계 더 발전한다.
아니지. 그게 아니라 이런 트러블이 오는 이게 우리 K 정치의 발전의 계기가 되니까 결과는 헌재 판사들이 지고 있으니까 우리는 지켜볼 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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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뭐 언제 조금 있으면 나올 거 아니에요.
네, 조금 있으면 나와요, 이제.
뭐 조금 있으면 나오는데 내가 그걸 내가 판사들한테 완전히 지킬 필요가 있나요?
3월 달에 나올 것 같은데.
그래 안 그래요?
<laughs> 아,
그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해야 돼.
아. 아니, 뭐, 그러니까 이제 알아들었네요. 다수는, 인용이겠지만, 그러나 세 명은 기각을 해서 결국은 대통령이 돌아오실 것이다. 윤 대통령이. 그렇게 예상을 하시네요. 보니까. 예.
아니, 그건 뭐 내 생각은 지금 이야기를 할 수가 없고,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행간을 알아들었어요.
맞아, 뭐 천국에 가서 보고 오셨나?
제가.
내가 더 잘 알지.
<laughs> 아, IQ 435시니까 나는 이제 200도 안 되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거 지금 이제 이야기 입만 뻥끗해도 나는 안 돼요, 지금.
예. 아, 입만 뻥긋해도, 아.
<laughs> 이 박사님이니까 뭐 내가 전화는 통화하지만은, 지금 우리나라가 하나의 발전하는 계기가 되길 바래요.
예. 네. 자, 그러면,
절대로 이런 걸 이용해서, 아, 요새, 뭐 이념 때문에 요새 부부가 이혼을 한 경우가 있다니까.
네. 아, 많아요, 그런 거.
아버지가 막 그냥 아버지는 뭐 누가 좋다고 그러고 아버지는 누가 둘이 딱 붙어가 사돈하고 싸움이 붙어가지고 딸들이 이혼을 한 거야, 딸하고 아들이.
네. 네.
이런 사태가 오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그런 건 고쳐야 돼.
예.
그건 우리가 지켜봐야 됩니다. 나는 거기에 대해서 지켜볼 따름이라.
음.
예. 그래서 이 박사님한테 나도 뭐 속 시원하게 이야기하면 좋지. 그래 안 그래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러나 나는 지금 그럴 처지가 못 돼.
아니 그래도 나쁜 놈은 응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사회가 맑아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데 아니 서로가 서로를 나쁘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암은 도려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근데 그것도 있지만 암이 있기 때문에 그 암이 있잖아요. 눈에 보이잖아요. 암이 어마어마한 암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데 네, 이 시대 흐름은 말이요.
어마어마. 네. 네.
도스토옙스키를 갖다가 러시아에서 소련에서 사형 선고 내렸잖아.
네.
그러다가 다시 또 사형 집행하는데 스톱 그래가지고 다시 살렸죠.
네.
살려가 저 강제노동장으로 보냈죠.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응?
예.
그러니까 그 소련의 그 권력이 그 하나의 한 사람의 문학가를 그걸 갖다가 제거해서 사형을 시키려다가 다시 또 사형하는 그날 당일날 집행을 정지했단 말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중형을 때려가 징역으로 보내서
예.
이런 이 세계 역사의 이 흐름은, 정치의 흐름은 다 이게 배우는 과정이야.
예. 어.
그 사람에게 사형을 내린 사람을 나쁘다 좋다 할 수가 없잖아. 에?
예.
그리고 다시 또 뭐 사형 중지해라 다시 저 노동장을 보내가 다시 뭐 이렇게 해서 그 사람이 나왔잖아요. 에?
예.
그러니까 이렇게 모든 그거는 역사의 흐름은 누가 떠든다고 해서 그게 되는 게 아니야.
음. 예. 아, 도스, 도스,
정해져 있어요. 정해진 룰이 지금 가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도스토예프스키처럼 극적으로 돌아온다, 윤 대통령이.
그러니까 도스토옙스키가 다 죽는 줄 알았지.
그렇지.
그런데 도스토옙스키가 다시 사형 집행하는 당일날 중지해라 이래가지고 갑자기 저 노동형으로 갔잖아.
그렇지. 어. 예, 예.
다시 저 노동형으로 러시아 시베리아에.
그러니까 죽음의 절체절명에서 그냥 예, 돌아와 생환했죠. 예.
뭐 내가 이런 일에 개입하고 싶지는 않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정말 우리 그 뭐 내 윤 대통령 이야기나 뭐 여당 야당 이야기는 잘 안 하잖아요.
예. 예. 네.
그러나 윤 대통령은 뭐 이제 좀 특이한 사주를 가지고 있다.
예.
이재명하고 두 사람이 아주 그 특이한 사주를 가지고 있어요.
그 사주가 뭡니까? 예, 어떻게 특이합니까?
윤 대통령은 9번 만에 고시가 붙었잖아.
예.
그래가지고 이제 법관이 됐죠.
예.
그런데 자기 친구들은 전부 부장급으로 올라가 있었잖아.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지난번 검사로서 대구로 또 좌천이 됐어.
예.
그렇잖아요.
예.
완전히 폐인이 됐단 말이야.
예.
근데 대구에서 바로 검찰총장이 돼 올라와가지고. <laughs> 내 말은 분명히 그때는 본인도 이제 이제 검찰에서 내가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지.
그러니까. 예. 예.
그런데 갑자기 말이야. 박근혜 대통령의 뭐 탄핵에 개입했잖아.
예.
해서 그냥 갑자기 그 지금 구속돼 있는 그 양반 때문에 그 수사를 맡게 됐잖아.
예. 박영수 때문에. 예.
검찰총장이 돼버려. 그러다 바로 검찰총장이 돼버려.
그러니까.
아, 그리고 또 금방 또 대통령이 됐어.
어허.
그러면 이게 도스토옙스키보다 더한 사람 아니야.
<laughs> 그러네. <laughs> 야, 그 해석이 좋네요.
<laughs> 그러니까 완전히 바닥을 쳤단 말이야.
예.
쳐서 본인도 포기하는 상태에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불러.
어.
그 사람이 지금 징역 가 있는 사람 맞잖아.
그렇지. 예.
그래, 니 이거 좀 맡아라. 그래요. 뭐 어차피 쫓겨나서 좌천돼 있는 거 해보겠다. 이래 했죠.
예.
근데 갑자기 검찰총장이 되네.
예.
그러면 대통령이 돼버리네.
<laughs>
그거를 예상한 사람이 있을까?
그러니까요.
쟤는 완전히 9번 만에 사법고시 붙어가 좌천된 사람이야. 이랬죠.
그렇겠지. 예.
죽음의 문턱에서 바로 올라와 버려 그냥.
도스토옙스키보다 더하네. 예.
그거보다 한 수 더 뜨지.
<laughs>
<laughs> 소련 대통령이 돼버린 게 소련 대통령이.
야, 근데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의 허경영 대표 한 분이네.
<laughs> 아, 근데 내가 하는 말은, 근데 지금 또 나락으로 떨어졌잖아.
예. 예, 그러니까.
떨어졌죠.
예.
그래서 이분의 운명이란 것은 내밖에 몰라.
네. 아.
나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아.
우리 저 민주당의 그 이제 대선 후보들이 있잖아.
예.
그 사람들의 얼굴과 그 사람들의 운명을 내가 보고 있단 말이야. 신인이 30년 전에 저출산 문제가 있다 이랬죠.
<laughs> 어. 예.
우리나라 관상을 보고 있었다 이 말이야.
아.
이런 사람들이지만은 그래도 이 사람들이 정치를 하는데 내가 훈수를 둬서는 안 되겠다.
예. 아.
그래서 여야에 내 간섭을 안 해요.
알지만 간섭을 안 한다.
아는데 그걸 함부로 말을 할 수가 없어. 왜?
아.
너무 적중률이 높으니까.
<laughs> 너무 적중률이 높아서.
<laughs>
야. <laughs> 그 지금
그러니까 내한테 물어봐야 할 거예요. 왜 나는 답을 할 수가 없어.
아니, 아니, 알아들었어요.
자, 사주가, 그 사람 사주는 축구공 사주야.
어. 축구공사주.
바닥에 떨어지면 튀어.
아.
그러면 축구공 사주가 또 민주당에도 있어요.
아, 누구예요?
두 사람이 라이벌이 돼 있는 거야.
아, 이재명.
그 사람도 바닥에 떨어지면 튀어 올라와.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누가 보면 꼭 감옥 가야 되는데 그 사람이 또 팍팍 튀어 올라오네.
예.
또 경상도 사람이 저 호남당에 가서 팍 튀어 올라오네.
예.
좀 그런 게 있죠?
예.
그러니까 두 사람의 축구공이 누가 더 높이 뛰느냐?
그 누가 더 높이 뛰?
그거 내가 지금 이야기해야 되겠어요?
얘기해 주셔야지 그런 거를.
나는 다 알지.
알지 다. 아하! 알아들었어. 내가 IQ 200은 안 돼도요.
아, 그런데 이 박사님 IQ가 이 박사님 IQ가 내 말을 알아들을 확률이 좀 드물어.
그런 거 잘 알아들어요. 내 200은 안 돼도. 예. <laughs> IQ 435지만 제가 200도 안 되지만 제가 알아들을 테니까요.
<laughs>
아이고,
아니 근데 그렇게 능기집지 말아요.
아, 예, 알아들었어요. 제가
두 사람 다 축구공 사주다.
<laughs> 예.
에?
예, 예.
갑자기 성남시장 하던 사람이 도지사가
어.
이렇게 올라오고 대통령으로 나왔잖아.
예, 예.
그래 0.7%로 떨어졌잖아.
예, 예.
이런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예.
응, 그럼 이 친구는 또 완전 그냥 검사로서는 이제 매장이 돼서 이제 지방에 가 있다가 갑자기 대통령이 올라온 거야.
음. 아.
검찰총장이 되고. 그럼 누가 내다봤겠어요?
아.
내만 내다보고 있었어.
아.
그게 축구공 사주입니다.
축구공 사주다.
근데 이 두 사람이 축구공이 우리나라에 있는 거야.
야. 이야.
이거를 누가 판단하겠어요? 내 말고. 그러니까 지금 내가 더 이상 이야기하라고 그러면 나는 큰일 나요.
예. 아. 아니, 큰일 납니다. 예, 알겠어요.
재미는 있지.
예.
재미는 있지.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네.
네, 그래요. 이 박사님 건강하세요.
들어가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럭비공, 축구공, 특이한 사주다. 도스토옙스키, 죄와 벌의 그 도스토옙스키가 사형 직전에 중단이 됐는데 죽음의 문턱까지 가서 살아나왔는데 그거보다 한 수 위가 윤 대통령의 사주다. 거기까지만 얘기하고 자기는 얘기를 못한다. <laughs> 알아들으셨죠? 마치겠습니다.